어삼쉬사 수학2 set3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21번입니다. Fx를 0의 우극한으로 보내면 이렇게 가서 1이 되겠죠. 그리고 f-x를 마이너스 1의 우극한으로 보내라 했는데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0.9에서 계속 마이너스 1로 계속 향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9를 대입해주면 0.9가 되는데 0.9에서 계속 1로 향하는 걸 찾으면 2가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3이 돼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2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분모에서 x가 2로 갈 때 0이 되니까 여기서도 x가 2로 갈 때 0이 돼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루트 4 플러스 2a 플러스 b가 2가 돼야겠죠. 그러면 4 플러스 2a 플러스 b는 4고 2a는 마이너스 b가 돼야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유리화를 해주면 ax 플러스 b, x 마이너스 2, 그리고 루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로 보내주면 이게 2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b가 마이너스 2a니까 여기에 대입해주고 묶어주면 a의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a가 되겠네요. 그러면 약분해주고 x를 2로 보내주면 루트 4 플러스 2분의 a는 2가 돼서 a는 8이 되겠고요. 그럼 b는 마이너스 16이 되겠네요. 따라서 a 플러스 b를 해주면 마이너스 8이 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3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f를 1의 좌극한으로 한번 보내줍시다. 그러면 1의 좌극한이면 이렇게 가죠. 그러면 이걸 또 f로 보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가는 거니까 3 우극한으로 가는 거죠. 그럼 또 f를 3 우극한으로 보내주면 이렇게 가서 이게 0이 되겠네요. 그럼 이쪽도 똑같이 2의 우극한을 한번 보내주면 이렇게 가는데 이때일 때는 그냥 함수값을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f1을 대입해주면 이게 4가 돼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역이 양이 실수이기 때문에 그냥 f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죠. 그러면 이걸 풀어줄 건데 fx는 0보다 크니까 그냥 루트를 씌워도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플러스 x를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무한대로 보낼 건데 이거를 유리화 시켜주면 이렇게 되고 이것도 유리화 시켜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두 개 다 무한대로 보내면 이거는 2분의 1이 되고 이것도 2분의 1이 되니까 이것도 이렇게 되는데 이게 무한대로 보내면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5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식을 인수분해해주면 fx 플러스 2 fx 마이너스 2 분의 fx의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근데 이 식을 잘 보시면 이 식의 역수가 되죠. 그러면 이 식만 딱 x는 1로 보내줄 때 4분의 3이 되겠고, 그리고 이 식을 또 1로 보내주면 limit x가 1로 갈 때 fx 플러스 2 그리고 fx 이렇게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서 x가 1로 갈 때 0으로 수렴하고 여기서도 그러면 x가 1로 갈 때 0으로 수렴해야 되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fx 마이너스 2가 0이 되고 이 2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대입해주면 4분의 3 곱하기 4분의 2가 돼서 8분의 3이 되고, 그래서 p 플러스 q를 하면 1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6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fx를 a 우극한, a 좌극한, a 이렇게 보내봅시다. 그러면 a 우극한이랑 함수값 a일 때는 a제곱 마이너스 1이 나오죠. 그리고 a 좌극한일 때는 a 플러스 1이 납니다. 근데 절대값 fx라 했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1의 절대값 이거랑 절대값 a 플러스 1 이게 같아야 되죠. 그러면 이 절대값을 풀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럼 첫 번째로 a제곱 마이너스 1이 a 플러스 1로 나올 때 한번 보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이 되고 이거는 a는 2 또는 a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로 a제곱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때 그러면 a제곱 플러스 a는 0이 되고 a는 0 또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1이 겹쳐서 a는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2 이렇게 해서 총 3개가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개가 되겠습니다. 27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무한대로 보냈는데 분모랑 이 값이 나왔죠. 그러면 분모랑 분자랑 차수가 똑같아야겠죠. 그럼 fx는 3차면 안되니까 2x 세제곱 이렇게 돼서 요 식이 2차가 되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2차는 6x제곱이 돼야 3분의 6이 돼서 2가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문자로 두겠습니다. 그럼 딱 나의 여기를 넣어보면 2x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분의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근데 이게 x 1로 보내죠. 이게 5분의 1이라고 합니다. X가 1로 갈 때 분모가 0으로 가는데 극한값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도 x가 1로 갈 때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로 가지겠고, 그리고 나머지도 2x제곱 이렇게 해야 이렇게 3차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마이너스 b가 있겠죠. 그리고 잘 보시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의 x제곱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해서 플러스 8x제곱이 만들어져야 6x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8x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것도 인수분해 해주면 x-1, x 플러스 2가 되고 x-1을 약분해주면 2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b분의 x 플러스 2가 남고 이거를 1로 보내주면 5분의 1이 된다는 소리죠. 그럼 1로 보내주면 10 마이너스 b분의 3이 5분의 1이 되고 15는 10 마이너스 b가 되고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B가 마이너스 5니까 여기에 대입해주고 a는 x의 계수죠. 그러면 x의 계수는 마이너스 8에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3이 a가 되겠네요. 그래서 f-2를 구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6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구해야 되는데 a가 마이너스 3이고 b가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6 플러스 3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 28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fx랑 fx-a가 있는데 x는 a에서 연속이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a의 우극한, a의 좌극한, a의 함수값 이렇게 한번 봅시다. 일단 a는 뭔지 모르니까 요 식을 봤을 때 요 식에서는 a의 우극한, 좌극한, a의 함수값을 넣어도 뭔지 알겠죠? 왜냐면 여기에 함수값은 a를 넣으면 되니까 f a-a인데 그게 f0이죠. f0이면 여기에 0을 넣으면 되니까 fx-a에서 a의 함수값은 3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a의 우극한을 한번 봅시다. 이거는 한번 그래프를 그려서 볼 건데 마이너스 a가 만약 여기 있다 치우면 a는 여기 있을 거고 x축이 a의 좌극한으로 이렇게 갈 건데 그러면 0으로 향하는데 음수 쪽에서 0으로 향하니까 0의 좌극한이 되겠죠. 그러면 fx를 0의 좌극한으로 보내면 그냥 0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a의 우극한을 볼 건데 a의 우극한은 0의 우극한이 되겠죠. 그러면 0으로 우극한으로 보내는 건 이쪽을 보면 되니까 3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왜냐면 x는 a에서 연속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여기서 3, 0, 3이죠. 그러면 0이 있으면 어쨌든 0이 되니까 곱했을 때 0이 되니까 여기서도 곱했을 때 0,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 우극한 그리고 a의 함수값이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케이스를 나눠서 a가 0보다 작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A가 0보다 작으면 a의 우극한과 a의 함수값은 일단 함수값은 그냥 a가 되고 a의 우극한 값은 또 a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0이어야 되는데 이게 0이 되면 안 되죠. 왜냐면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가 0보다 작다 했으니까. 그래서 이건 안 되고 두 번째 보시면 a가 0보다 크거나 같거나 2 이하일 때를 보시면 우극한과 함수값이 둘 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이 되겠죠. 근데 이게 0이 돼야 되니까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3이 0이 되고 a는 1 또는 3이 되겠네요. 근데 a가 0과 2 사이라 했으니까 3은 안 되고 1이 되겠죠. 근데 혹시 모르니까 마지막으로 a가 2보다 클 때 이거를 한번 봅시다. 우극한과 함수값은 둘 다 a-2가 되는데 이것도 0이 되면 a가 2이기 때문에 a가 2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죠. 그래서 a는 1 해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fx, gx가 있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 했는데 일단 a랑 2랑 이제 같은지 모르니까 0에서 x는 0에서 연속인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0의 우극한, 0의 좌극한, 0 이렇게 보시면 0의 우극한은 2, 0의 함수값은 2, 0의 좌극한은 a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b가 0보다 크다 했는데 0.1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0.1이면 어차피 요 식에서 봤을 때 0.1이면 이게 어차피 우리가 0의 우극한, 0의 좌극한, 0을 보는 건데 0.1보다 작은 부분에서 마이너스 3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항상 마이너스 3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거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3a가 되겠죠. 그러면 a가 2가 됩니다. 그리고 fx, gx 이렇게 두고 b의 우극한, b의 좌극한, b의 함수값 이걸 보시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0.1로 잡을게요. 그러면 0.1로 잡으면 fx에서 0.1의 우극한, 0.1의 좌극한, 0.1의 함수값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항상 여기 쪽에 있으니까 2, 2, 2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리고 gx에서 b의 우극한이랑 함수값을 보면 b제곱 마이너스 5b 플러스 3이 되죠. 그리고 b의 좌극한을 보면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럼 곱했을 때 값이 같아야겠죠. 2b제곱 마이너스 10b 플러스 6은 마이너스 6이 되고 2b제곱 마이너스 10b 플러스 12는 0이 되고 b제곱 마이너스 5b는 플러스 6은 0이 됩니다. 그럼 b는 2 또는 3이 되겠죠. 근데 b가 어차피 0보다 크니까 이거 두 개 다 가능하고, 그럼 순서쌍은 2,2, 2,3이 돼서 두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0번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P의 좌표는 t, 루트 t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Q의 좌표는 t, 마이너스 t 플러스 1분의 t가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여기가 AT고 여기가 BT인데 BT분의 AT를 구하라 했죠. 근데 이 삼각형에서 높이를 여기라고 했을 때 AT의 높이와 BT의 넓이 높이와 둘 다 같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약분이 한번 되겠죠. 그 높이가. 그러면 나머지는 밑변밖에 없는데 밑변의 비가 BT랑 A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BT의 밑변을 보면 t 플러스 1분의 t가 되고 AT의 밑변을 보면 루트 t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t 플러스 1분의 t 분의 루트 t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이 식이 되겠죠. 왜냐면 아까 높이가 둘 다 이렇게 있을 텐데 2분의 1도 같이 곱해져 있겠죠. 근데 약분이 되니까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서 일단 t 플러스 1을 각자 곱해줄게요. 곱해주면 t분의 t 플러스 1 루트 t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여기를 유리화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T를 약분시키고 0 우극한으로 보내면 2분의 1이 돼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